저 좀 찍겠습니다. 어, 제가 엘에이 주부권티비 유튜브 하는 주부권입니다. 어, 항상 얘기하지만 성은 주시고 이름은 부권이죠. 어, 오늘 아주 아름다운 선상피로연의 초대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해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저도 뭐 그 사연이 있는 삶을 살지만요. 이 결혼하시는 두 분도 역시 사연이 있는 삶이에요. 예, 우리 부부를 초대를 했기 때문에 예, 저희도 예, 왔습니다. 잘 살길 바라죠. 예, 어, 힘든 나날들이 있었지만 예, 그 윤태규 노래 있잖아요. 그 제가 자주 부르고 그 노래 때문에 저도 용기를 얻었던 윤태규 노래가 있습니다. 어, 제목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윤태규 My Way. 예, My Way의 그 가사를 아, 저 선배가 아, 그때 정말 힘들 적에 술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술집에 데리고 와서 그 노래를 제가 불렀죠. 어떻게 돼? 어떻게 어떻게. 아, 그래서 다시 출발을 했는데요. 어, 이 부부들도 역시 예, 힘든 나날을 보내고 페이스북에서 참 에스엔에스 힘이 대단합니다. 페이스북에서 다시 만나서 사랑을 키우고 어, 일월 일일 날 라스베가스에서 결혼 그 신고를 하고요. 어, 그건 차를 가면서 하고 당일 바로 되잖아요. 어, 그리고 오늘 이제 사 개월 이 스케줄 때문에 어, 손님들 초청하는 손님들도 그 스케줄도 있고 그래서 사 개월 준비를 해서 지금 선상 파티를 합니다. 예, 정말 마당발인데요. 음, 신부 쪽에 제가 알아서 왔습니다. 신부, 시, 신랑은 텍사스 분이고요. 두 분 다 한국 분이지만 어, 신부는 여기서 다양한 사업을 해요. 뭐 그 식당마다 필요한 그 단말기 사업, 부동산 사업, 뭐 또 아드님은 또 음료수 사업도 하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누구나 한번 넘어질 수 있지만, 예, 다시 서서 또 이렇게 가는 길은, 예, 또 많은 축복도 받고 또 죽어있던 삶을 다시 깨워서, 예, 또 시작한다는 거. 아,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예.
매연 냄새가 너무 나요. 어, 저기가 이제 등대가 있는 데인데요. 저기가 먹거리가 풍부합니다. 풍부하고 마닐라 델레이 어, 시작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 이어져 있어요. 예, 어, 우리 어, 소피아 장하고 예, 데이빗 남인가요? 어, 어, 행복하게 기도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예, 그 my way를 얘기하고 싶네요. My way. 그러나 어, 같이 가십시오. 같이 가는 삶이 어, 혼자 사는 삶보다는 혹 낫다는 거, 예, 말씀드리겠습니다.